사장수업 첫 영상은 울산 남구 삼호동에 위치해 있는 숯불 닭갈비집을 찾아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 영상은 편집하면서도 고민을 좀 했습니다. 이곳은 제 지인들한테도 좌표를 안 찍어주는 저만의 은밀한 대피소 같은 식당이었거든요. 삼호동은 대단지 아파트 상권은 아니지만 탄탄한 빌라촌 거주민과 맛을 찾아오는 목적형 방문객 위주의 실속 있는 단골 상권입니다. 지금 시간이 18시 30분인데 벌써부터 많은 손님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저는 다섯 번째로 웨이팅을 하였습니다. 국내산 원육의 숯불 닭갈비는 200g 기준 12,000원입니다. 곁들임에 좋은 돼지 껍데기는 10,000원이네요. 다음 분석 포인트는 바로 이 숯불과 불판입니다. 흔히 캠핑 가서 한번 쓰고 버리는 낭창거리는 그런 일회용 석쇠가 아닌 아주 짱짱하고 묵직한 세척용 석쇠입니다. 저희는 양념 닭갈비를 시켰는데요. 굽기 전에 비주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보통 양념 닭갈비는 금방 타기 쉬운데 센스 있게 초벌이 돼서 나왔습니다. 이제 불판에서 3, 4분 정도만 불맛을 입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익었습니다. 이분하게 익은 닭갈비 한 점, 상추 쌈에도 한 점, 양념 닭갈비에 매콤함을 잡아줄 황화 유지군, 치즈 폭탄에도 한 점. 간판에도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이 집의 진짜 킥인 껍데기를 먹을 차례입니다. 역시나 비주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안 매워?
이번에는 이분하게 익은 껍데기 한 점을 360도 돌려가며 심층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안 매워? 이 집 껍데기는 진짜 남다르다. 진짜. 프랜차이즈랑 달라.
한 점 먹었는데 프랜차이즈와는 다른 고수의 맛이 느껴지는 맛입니다. 양념 닭갈비 3인분, 껍데기 2인분을 먹고 난 후 즐기는 후식 잔치국수.
와, 잔치국수다. 원래 이거는 유료인데 고기 먹고 나면은 무료.
잔치국수로 마무리하고 무심코 뒤를 돌아봤는데 세상에 창문이 얼룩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한 겁니다. 맛있게 먹었는데 기분까지 덩달아 맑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오늘의 총평을 하자면 촉촉한 닭갈비와 껍데기, 거기에 매운 맛의 선을 딱 지킨 매콤달콤한 소스까지 정말 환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환풍구에 기름때 하나 없는 청결함, 번거로워도 열 전도율이 좋은 두꺼운 세척용 석쇠를 고집하는 사장님의 뚝심에 진짜 감동했습니다. 맛과 위생, 철학까지 갖춘 이곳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잘 먹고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